안녕하세요. 행정사법인 태백입니다. 오늘은 충남 당진에 위치한 제조업체에서 의뢰를 해주신 내용으로 이나인 비자로 입국한 외국인 직원이 숙련기능 점수제 비자인 이세븐포로 변경 후 해당 비자의 체류기한이 얼마 남지 않아 연장 신청 대행을 주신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. 숙련기능 인력 점수제 이세븐포 비자 선발은 이천이십삼 년 전반기까지 실시하였으며 이후 제도와 지침이 변경되어 K포인트 점수제 선발로 변경되었습니다. 이에 연장 신청 관련 서류도 조금씩 차이가 있으며 아직까지 출입국 기관에서는 정확한 지침이 하달되지 않아 연장 신청 시 이천이십삼 년 전반기 신청하여 변경된 직원인지 후반기에 신청하여 변경된 직원인지에 따라 서류와 절차가 조금씩 다르니 사전에 확인이 필요합니다. 이세븐포 비자 연장 신청은 체류기한 만료 사 개월 전부터 관할 출입국 사무소에 방문 예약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우선 표준근로계약서 작성 후 필요한 서류를 준비합니다. 그리고 방문할 출입국 사무소에 예약을 한 뒤 예약한 날에 맞춰 방문하여 준비한 서류를 접수하고 심사와 결과를 기다립니다. 연장 신청에 필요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. 통합신청서, 외국인 직업신고서, 여권, 외국인 등록증, 점수제 전환심사표, 표준근로계약서, 재직증명서 등 기타 증빙 서류 등을 구비하셔야 합니다. 위의 절차에 따라 서류를 준비 후 의뢰주신 회사에 방문하여 서류에 외국인 근로자의 서명과 회사 도장 날인 등을 받아 충남 당진 출입국 사무소에 방문하였습니다. 당진 출입국 사무소는 바다뷰가 보이는 당진항 지원센터 건물 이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. 방문일에는 민원인이 많지 않아 약 이십 분 정도 기다린 후 예약 시간보다 한 시간 빠르게 민원 접수를 하게 되었습니다. 체류 담당을 하시는 출입국 공무원께서 너무나 친절하게 서류 접수 안내를 해주셨고 덕분에 수월하게 업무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. 담당자님께서 현재 이세븐포 비자의 연장 접수건이 많아 일 개월 정도 소요된다고 하였는데 유월 사일 접수 후 일주일이 지난 유월 십일에 연장허가 승인이 되었습니다. 사전에 꼼꼼하게 서류를 준비했기 때문에 예정보다 빠르게 승인을 받을 수 있었겠죠? 지금까지 점수제 숙련기능 이세븐포 비자의 연장 신청 사례에 대해서 소개하였습니다. 외국인 고용, 초청, 등록 및 체류 자격 변경 업무 대행 등 외국인에 대한 출입국 업무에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. 저희 행정사법인 태백은 지사 운영과 더불어 업무 네트워크를 통해 전국 대면 및 비대면 업무가 가능합니다. 또한 출입국 업무에 대해서는 보다 전문적이고 다양한 노하우를 갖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합니다.